그치. 깜짝 놀랐네. 46. 아, 깜짝 놀랐네요, 진짜. 와, 깜짝 놀랐다. 인트 70까지 올릴게요. 70까지 올렸고. 이거 다 쓴 거죠, 지금? 와, 메티스 먹고. 이거 다 먹은 거지, 지금. 47! 47까지 올라가네요. 47. 이거, 야, 그거 한번, 잠깐만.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지금. 47 될줄 알면 모르겠는데, 9층 한번 가보죠, 9층. 진짜 최고다, 지금. 지금까지 올린 마맥 최고다. 역대급인데, 지금. 이것도 요 캐릭에 올인하겠습니다. 요 캐릭 올인하고요. 자, 여기서 또 용이 나올 수 있죠. 야, 이걸 매신이 안 해주고. <laughs> 여기 해버리네. 잠깐 가볼게요. 일단 법사에. 법사 스킬 강화도 해줘도 되는 부분이고 하니까. 근데 용은 안 뜬다, 맞죠? 이거는 진짜 안 뜬다. 강화까지 한번 가볼게요. 야, 이거 내신 진짜 법사 클체를, 법사 스펙을 위하는 거네, 진짜. 오! 뭐야! 파톰! 파톰! 우와! 우와, 파톰! <laughs> 야, 씨, 미쳤다. 파톰, 파톰! 와, 씨, 미쳤다. 야, 이거 웬일이야, 이거? 야, 씨, 뭐야, 이거. 이거 확정해야지, 이거. 야, 이거. 오, 야, 이거에 진짜, 와, 이게 나오네요. 나오긴. 야, 법사 올인 잘했다, 진짜. 와, 이게 나오네. 야, 씨. <laughs> 예, 파톰 확정해야 되죠. 이거 무조건 파톰은 괜찮죠. 뭐, 파톰은 진짜 괜찮지. 맞죠? 아, 파톰 좋아. 파톰 좋지. 아, 모리사한테 최고다, 이거. 네, 무과금입니다. <laughs> 이거 확장했습니다. 파톰은 뭐 다시 뽑게 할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. 맞죠? 이거는 필요하니까, 모리사냥 때 정말 좋으니까. 파톰 확장했습니다. 야, 또 spec up 합니다, 이렇게. 예, 법사가. 미쳤네요. 스킬 지금. <laughs> 야, 저기서 나와버리네. 미쳤다, 미쳤다. 와, 스킬 강화까지 가고 있습니다. 스킬 강화까지 할게요. 와, 이거 오늘 장난 아니다. 합성은 하지 말자. 합성은 안 되니까. 합성은 하지 말고 강화할게요. 일단 강화. 제가 해보니까 합성은 안 되더라고. 일단 가보겠습니다. 3단계 확률 16.7%. 16.7% 가겠습니다. P50이나 붙고 MP15, 3단계까지 가볼게요. 요까지 마무리.
저는 합성을 지금까지 여러 번 해봤지만 한 번도. 와, 이거 뭐야 이거? 아, 왜 <laughs> 이렇게. 야, 감사합니다 NC분들. 야, 이렇게 또 한 명, 예, 골수 팬으로 또 만들어버리네요. 오늘 정말 잘 뜬다. 잠깐만, 여기까지 되나? 오늘 다 되나 진짜? 한 방에 떠라. 한 방에 뜨고 합성 가자. 합성 떠서 영웅 가자 또. <laughs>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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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반가요? 죄송합니다. <laughs> 너무 오버했네. 갑니다. 아, 이건 안 되지. 아, 근데 합성 한 번만 해보면 좋겠다. 또 딱 떠서 16.7%인데, 야, 16.7%를 뚫었네요. 가볼게요. 요거 한 개 남아가 합성해보면 정말 좋겠는데. 제발 해줘라. 떠줘라 제발. 오! 떴어! 된 날이다 오늘. 뭔가 느낌 왔다 이건. 이건 된다 오늘. 합성까지. 합성도 몇 번 도전하나요? 지금 4번. 4번 도전. 지금까지 합성을 엄청나게 많이 했는데 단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거든요. 4번 한 번에 가보겠습니다. 오, 진짜 되는 날이네. 자, 4번. 중복 겹친 건 없죠? 겹친가 이게? 겹치나? 아, 모르겠는데. 일단 가보겠습니다. 여기까지. 와, 엄청난 스펙업이다 오늘. 가볼게요. 번개 치는 거죠 이거. 아, 합성 안 된다. 캔슬 나오라. 캔슬. 아, 씨, 안 나오네. 아, 요새 막피가 많아가지고 캔슬 좀 노렸는데 <laughs> 캔슬이라도 걸고 도망가게. 예, 일단 야, 스펙을 엄청나게 했네요. 스킬, 네, 다 3단계까지 만들어줬고요. 다 3단계까지 만들어줬고, 마명 지금 47까지 메티스 먹인 겁니다. 메티스 먹여서 47입니다. 메티스 먹여서 47인데 장비 클체로, 예, 이렇게 거의 이제 뭐 장비는 이제 제가 맞출 수 있는 거는 거의 지금 좀 맞췄긴 했는데, 앞으로 또 마법인형이라든지 또 이런 거 또 많이 해주면 될 것 같네요. 요까지 또 룬까지 축복구까지 또 해주면 되겠네요 나중에. 맞죠?